눈 오는 날. 복효근. 눈, 이, 온, 다. 이렇게 오래된 풍경 앞에서도 살아있음이 두근두근 설레는 날이 있거니 참으로 진부한 이 설레임으로 불러보고 싶은 이름 있어. 세상은 그 진창을 잠시 숨겨놓았을 뿐이지만 눈이 내리는 동안만이라도, 눈이 쌓여있는 동안만이라도 그 빛깔로 기억하고 싶은 시간은 있어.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잊고 먼 훗날 그때에나 잊어버릴, 이루지 못할 약속처럼 귀하고 또 가슴 애리게 슬픔 같은 것, 부끄럼 같은 것들이 눈으로 내리는가. 이제는 오지 않을 날들 위로, 이제는 갈 수 없는 길들 위로 아주 옛것인 듯 처음인 듯 가슴 후비며 눈, 이, 온, 다. 사랑했노라, 사랑했노라고 진부한 그 설레임으로 살아있음을 편지 쓰고 싶은 날.